자, 이번에 볼 제품은 강원전자의 도킹 스테이션인데요. One bay짜리입니다. One bay, two bay가 아니고 one bay인데, 저는 하드를 어차피 하나만 꽂아서 USB처럼 사용을 가끔 하려고 하기 때문에, 아니면은 꽁 하드가 생겼을 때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일단 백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걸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 심플하게 생겼죠? 흰색으로 마감도 꽤 괜찮고, 이렇게 여기에 LED indicator가 있는데 이게 그냥 파란색이라기보다는 보라색빛도 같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이따가 켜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단순하죠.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여기는 USB 3.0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포트, DC 전원, 여기다가 이제 콘센트를 연결하죠. 그리고 여기는 on off입니다. 이렇게 눌러두면 on, 이렇게 빼주면 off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조금 구멍이 나 있는 건 2.5인치 장치를 위해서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, 이렇게 눌리죠? 이렇게 눌리는 건 3.5인치 보통 하드디스크를 꽂을 때 이렇게 눌리면서 여기에 장착이 되는 겁니다. 자, 제가 갖고 있는 남는 하드 중에 하나는 여기에 우분투, 그러니까 리눅스가 설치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일단 도킹 스테이션으로는 읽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다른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하여튼 간에 뭐 이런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 다 읽힙니다. 일단은 이렇게 어떻게 꽂는지만 보여드리면, 여기에 이 구멍에 SATA serial ATA 데이터 전송되는 구멍이 여기 있고, 여기가 전력이 오고 가는 그런 구멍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 부분에 맞춰줘야 돼요. 이 부분에 맞춰서 여기가 이렇게 꽂혀야겠죠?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이렇게 커버를 아까 누르면서 딱 이렇게 꽂힙니다. 딱 꽂히면 뭐 그 정도 잘 돼 있고, 여기서 이제 약간의 유격이 남는 거는 하드마다 이제 두께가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남는 것 같습니다. 너무 뻑뻑하지도 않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, 자, 제대로 잘 서 있죠. 이게 뭐 밑에 마감도 괜찮아서 이게 막 흔들리지도 않아요. 이게 딱 수평이 맞고 굉장히 괜찮습니다. 자, 이제 연결을 해볼게요. 자, 보면은 이거를 뒤에다 꽂아줍니다. 뒤에다 꽂아주고, 자, 이거는 이미 제가 본체에다가 연결을 해둔 상태고요. 이쪽을 이 구멍에 맞춰서 꽂아줘야 됩니다. 이것도 뒤에 연결을 해줍니다.
자, 결착이 다 완료됐는데 이제 뒤에 있는 스위치를 눌러주면 이렇게 방금 소리를 들으셨겠지만 본체에서도 소리가 나고 이렇게 불빛이 나죠. 이렇게 불빛이 빛나게 됩니다. 약간은 보랏빛이 도는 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LED indicator가 밝기도 밝고 이게 작동하고 있는 것만 알면 되니까. 그리고 저는 카피 같은 거 그런 거는 마이그레이션 같은 그런 기술은 필요가 없어서 딱 이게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지금 가격대도 상당히 괜찮고 심플하고 딱 읽고 제가 데이터만 오고 가게 할 수 있으면 되니까 그 점이 상당히 딱 제가 필요한 부분만 있죠. 마이그레이션 그런 거 다 필요 없으니까 카피도 필요 없고, 하여튼 그래서 이 제품을 골랐습니다. 자, 보면은 이렇게 이동식 디스크가 뜨게 됩니다. 이동식 디스크를 보면은 여기에 하나가 인식이 돼 있는데 이렇게 하나 인식이 돼 있죠. 이게 지금 도킹 스테이션에 연결돼 있다 그거인데, 이거를 다 사용을 하고 나면은 USB를 보통 해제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해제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해제를 해주고, 그러면은 이 하드가 막 열심히 돌던 게 이제 정지를 해요. 이게 돌고 있는 게 정지를 해서 이제 이걸 스위치를 먼저 꺼주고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전원과 케이블을 다 분리를 해주는 게 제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상 강원전자의 도킹 스테이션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.